가족이 내 마음을 몰라줄 때 부처님이 건네신 지혜 한마디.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큰 상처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. 가족인데 저 정도는 알아줘야 하는 거 아닌가. 이런 생각이 들지만 내 마음을 몰라주는 가족을 보며 서운함이 쌓이고 때론 원망까지 밀려옵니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가까운 인연일수록 기대와 집착이 더 커진다. 가족이기에 더 많이 기대하고 더 깊이 바라게 됩니다. 하지만 그 기대가 내가 만든 틀이라면 상대는 그 틀 안에서 점점 숨막혀 할 수 있습니다. 사랑이 실망으로, 기대가 분노로 바뀌는 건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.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십니다. 타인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자신의 마음을 다스려라. 가족이 내 마음을 몰라준다고 상처받기보다는 내 마음이 왜 그토록 기대하고 있었는지 차분히 들여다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. 그 사람도 자기 몫의 삶을 살아가느라 마음을 돌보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. 가족은 완벽한 이해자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인연일 뿐입니다. 그 인연 속에서 내가 먼저 내려놓고 내가 먼저 따뜻해진다면 마음은 한결 편안해집니다. 오늘도 지혜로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